KBS와 영남일보의 공동 여론조사 순서입니다. 지난 지방선거 당시 대구 경북에서 유일하게 더불어민주당 소속 단체장을 탄생시킨 곳이 바로 구미죠. 내년 지방선거에서 현역 프리미엄과 정당 지지도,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작동할지를 두고 구미는 최대 관심 선거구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구미 시민들의 생각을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김영재 기자입니다.
2018년 지방선거 당시 더불어민주당 공천을 받아 자유한국당 후보를 이긴 장세용 구미시장. 경북에서는 20년 만에 탄생한 민주당 기초단체장입니다. 후보가 많아 보수표가 분산됐다는 분석도 나왔지만 장 시장의 득표율은 40%를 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민주당 소속 현역 단체장이 재선에 도전할 구미에서 후보 적합도를 물어봤습니다. 이양호 전 한국마사회 회장 17.4, 장세용 현 구미시장 14.3% 등입니다. 이런 가운데 지지 후보가 없거나 잘 모르겠다는 응답 유보층이 34%에 달했습니다. 장세용 시장의 시정 수행에 대해서는 부정평가가 58.5%로 긍정평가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지역 발전에 집권 여당 효과가 있었냐는 질문에는 그렇다는 응답이 12.1%에 그쳤습니다. 이런 가운데 33.7%는 야당 후보였어도 효과는 없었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구미시장 선택 기준으로는 정책과 공약이 57.4%로 정당보다 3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구미 시민들이 생각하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적합도를 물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의 대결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는 윤석열 42.7, 홍준표 39.3, 원희룡 5.9, 유승민 5.3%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구미시의 성인 남녀 502명을 대상으로 지난 일요일과 월요일 이틀간 진행됐습니다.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